복합과거를 만들 때 조동사로 être를 취하는 세 번째 동사입니다. entrer. Entre는 들어가다 라는 동사입니다. 자, entre는 의에르로 끝나는 일군 동사이기 때문에 과거분사는 에르를 제거하고 여기다가 악성 떼기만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 여러분 계속 생각하고 계시는 조동사를 être로 취하는 동사들은 어떻게 과거분사 뒤에 여기 주어 성수 일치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Entrer 동사의 복합과거는 조동사로 être를 취하고 être의 직설법 현재에다가 과거분사는 어렵지 않았죠. 과거분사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 성수 일치 생각하고 있죠. 자, 동사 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슬슬 감이 잡히시죠? 자, être 동사 쭉 했죠, 우리가. 자, 그리고 과거분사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 성수 생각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때요? 모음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는 être를 조동사로 취하는 것들은 소리 연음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들어갔다는, 그죠? Je suis entré. 네가 들어갔다는 tu es entré. 그가 들어갔다는, 그죠? Il est entré. 그녀가 들어갔다도 elle est entrée. 자, on은 항상 여러분들 그냥 계속 생각만 하시고 계시면 돼요. 발음으로 하실 땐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항상 이 자리에 on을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가 들어갔다면 nous sommes entrés. 당신, 당신들이 들어갔다는 vous êtes entrés. 그들, 그녀들이 들어갔다는 ils sont entrés, elles sont entrées. 자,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한 거를 처음에 연음하실 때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몇 번 해보시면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요것도 우리 이따가 세 번 발음할 때 연습할 테니까 일단 개념만 자꾸 정리하세요. 어떻게? 아, entre는 우리가 열네 개 동사, 점에 이동을 하는 동사로 외울 건데 얘네들은 être를 조동사로 취하고 과거분사 왔고 주어 성수 일치했구나 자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entrer dans la maison 하면 집에 들어가다가 되겠고, 자, entrer 다음에 dans la confiance 하면은 신뢰에 들어간다 라는 말이니까 누군가를 믿게 된다 라는 표현으로도 씁니다.
자, 그래서 entrer 다음에 꼭 장소만이 아니라 이렇게 추상명사도 쓸 수 있다는 거, 이게 아주 재밌죠. 자, entrer 다음에 en contact avec quelqu'un 하면 누군가와 접촉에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연락하기 시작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문장으로 다 연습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문은 이걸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Elle est entrée dans tous ses détails pour nous donner une idée exacte sur ce sujet. 그녀가 이 주제에 대해서 명확한 생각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세부 사항에 들어갔다. 자, 이거는 정확하게 다시 해석해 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녀가 이 주제에 대해서 명확한 인식을 우리가 할 수 있게끔 세부 사항에까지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주어가 elle이고 그래서 우리 elle est entrée라고 해서 여기 의가 꼭 쓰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Entrer 동사 복합과거 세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suis entré. Tu es entré. Il est entré. Elle est entrée. Nous sommes entrés. Vous êtes entrés. Ils sont entrés. Elles sont entrées. Je suis entré, tu es entré, il est entré, elle est entrée, nous sommes entrés, vous êtes entrés, ils sont entrés, elles sont entrées. Je suis entré, tu es entré, il est entré, elle est entrée, nous sommes entrés, vous êtes entrés, ils sont entrés, elles sont entrées.